당신은 ChatGPT를 이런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요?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하고 누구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며 대체 가능한 기업가가 되는 잘못 말입니다. 현재 ChatGPT가 화제가 되고 있고 사용 방법에 따라서는 매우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ChatGPT 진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현재 제 생각은 6개월 후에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당신은 ChatGPT 등에 흥미를 가지고 정보를 수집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ChatGPT의 프롬프트를 공개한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는 않으신가요? ChatGPT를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실 건가요? 저는 현재 ChatGPT를 사용해도 좋은 부분과 사용하면 안 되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ChatGPT로 당신의 콘텐츠를 대신 생성하게 하는 것. 이게 가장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블로그의 글이라든가 정보 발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를 전달하는 것보다는 여러분 자신의 개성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고객의 심리적인 면에서 보면 사람들은 물건을 구매할 때 인간에게서 구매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호감을 가진 사람에게서 이 사람은 믿을 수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좋아. 그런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상품을 구매하고 싶어 합니다. 블로그나 메일 매거진을 통해 ChatGPT가 생성한 콘텐츠를 매일 고객에게 제공한다면 과연 당신을 좋아해 줄까요? 그것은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을 상대방이 좋아하게 만들고 더욱 관심을 갖도록 만들어 주어야 매출을 쉽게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개인이 소규모 비즈니스에 참여하는 경우에는 ChatGPT로 자신의 개성이 없는 콘텐츠를 내보내면 절대 안 됩니다. ChatGPT에게 주제를 제시하고 만들어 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그 글이 완성된다는 것과 그 글이 성과로 이어지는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ChatGPT에게 만들어 달라고 한 당신의 개성이 없는 콘텐츠는 당연히 누가 보아도 동일합니다. 당신으로부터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ChatGPT가 생성해준 내용을 블로그 글이나 메일 매거진에 그대로 게재하면 이미 당신은 언제든지 대체 가능한 사람일 뿐입니다. ChatGPT가 생성한 내용이니 누가 만들어도 같고 누가 말해도 같다는 거죠. 그래서 콘텐츠는 여러분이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개성이 담겨 있어야 누군가 당신에게 흥미를 갖고 호감을 갖게 됩니다. 당신이 하는 이야기를 좋다고 생각하고 결과적으로는 당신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거나 당신의 상품을 구매하고 싶어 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 비즈니스에서 누군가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스몰 비즈니스에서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콘텐츠만큼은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ChatGPT를 사용해서 콘텐츠를 만드는 게 서툴거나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거나 무엇을 전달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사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콘텐츠에는 틀이 있습니다. 무엇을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말할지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프레임워크가 있습니다.